안녕하세요 여러분, Rickview입니다. 요즘 아이폰, 에어팟 프로, 뭐 애플워치 울트라까지 신제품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요즘 제 일상적인 이야기를 영상에 좀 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자, 제 데스크 셋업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같이 가보시죠. 가장 큰 최근의 투자는 바로 의자였는데요. 지금 제가 앉고 있는 시디즈 T80입니다. T80 중에서는 가장 엔트리급 의자긴 한데 거의 오십만 원이 넘는 가격이라 고민을 좀 많이 하긴 했어요. 확실히 앉았을 때의 그 편안함과 저의 엄청난 이 몸뚱아리를 감당하려면 어느 정도 이게 체급이 되어야 되겠더라고요. 의자 가격도 천차만별이라 구매하실 때 많이 고민이 되시겠지만 사실 많은 시간을 우리가 의자 위에서 요즘 보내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꼭 앉아보고 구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일단은 만족하면서 사용 중이고요. 그리고 요거 작년 말에 구입한 맥북 프로 m1max 십육 인치. 저는 사실 사용하면서 좀 후회를 하고 있긴 해요. 아무래도 이 점 삼 킬로그램의 엄청난 무게다 보니까 가방에 넣어 다니거나 출장 다닐 때 솔직히 좀 버겁습니다. 솔직히 좀 버거워요. 십사 인치를 구입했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도 좀 하기는 하고 있어요. 그래도 뭐 구입한 이후로 열심히 영상 <laughs> 공장 돌리는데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뭐 기특한 전우 그런 느낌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키보드와 마우스, 이건 제가 미국 있을 때부터 구입해서 쓰던 건데 여러분도 익숙하시겠지만 mxkeys, MX master three입니다. 로지텍 거고요. 최근에 업그레이드된 버전들이 계속 출시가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버전들이 익숙하기도 하고 딱히 고장이 안 나요. 그래서 새로 구입할 이유를 잘 못 느껴서 요렇게 세트로 계속 사용 중인데 어, 요것도 기회가 되면은 좀 제대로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모니터, 요거 꽤 많이 알려진 삼성의 가성비 스마트 모니터 엠 세븐입니다. 연식 따라서 조금씩 뒷 넘버링이 바뀌기 때문에 큰 모델명만 이 삼십이 인치 m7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참 가성비가 좋아요. 중고 미개봉으로 구입하면 더 저렴해서 저도 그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스마트 티비 기능이 기본적으로 들어간 모니터다 보니까 쉴 때나 놓을 때 활용도가 매우 올라갑니다. 리모컨도 들어있고요. 유에스비-C 피디 포트가 있어가지고 육십오 와트 충전도 되면서 연결도 가능하고 에어플레이도 되고요. 다재다능합니다. 기능적인 면은 다 좋아요. 스피커도 나쁘지 않고요. 다만 패널이 뭐랄까 좀 색 영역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허접합니다. 그래서 영상 컬러 그레이딩이나 최종 작업물을 뽑을 때 저는 좀 다른 모니터를 이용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그 모니터는 또 다음 리뷰에 다뤄보도록 하고요. 컨텐츠 소비용 모니터라면은 강력 추천. 근데 뭐 이걸 가지고 전문적인 작업, 정밀 작업, 색 작업 그런 용도로는 비추입니다.
또 열도 많이 나는 편이에요. 삼십이 인치라서 화면도 큰데 좀 얼굴이 뜨겁습니다. 맥북프로 십육 인치 충전기는 기본적으로 백사십 와트짜리예요. 그러다 보니까 영상 출력이라든지 고성능 작업을 할 때 이 모니터에서 나오는 육십오 와트로는 좀 버겁겠죠. 그래서 저는 유엠투에서 나온 요 이백 와트짜리 충전기를 사용합니다. 유에스비 피디 포트당 백 와트까지 출력이 되고요. 전체 출력이 이백 와트라 맥북 및 다른 기기를 충전하면서 또 다른 작업을 할 때 넉넉해가지고 마음에 들었습니다. 접지 플러그가 기본적으로 돼 있어가지고 안심이 되더라고요. 몇 달째 쭉 사용 중인데 이 제품에 대해서도 다음에 기회가 되면 따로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책상입니다. 지금 여기 화면에서 잘 안 보이는데 제가 다른 카메라로 한번 찍어볼게요. 예전부터 책상을 두 개 붙여 쓰거나 보조 책상을 함께 쓰는 습관이 있었는데 이 부분이 드디어 해결됐습니다. 라베스토 멀티태스크 알 천오백입니다. 가로 길이 양쪽 백오십, 백이십 센티미터, 세로 오십 센티미터, 높이는 칠십이 센티미터의 공간 활용이 극대화되는 기역자 책상입니다. 여러분, 은근히 사무용품 중에 이렇게 기역자 뭐 중용용 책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비싼 거 알고 계셨나요? 늘 갖고 싶은데 가격을 보다 보니까 아, 이 마음이 싹 사라지더라고요. 차라리 책상 두 개 붙여 쓰지. 라베스토는 합리적인 가격에 이렇게 공간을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저처럼 책상을 넓게 쓰고 싶은데 일자 형태로는 뭔가 좀 아쉬워가지고 기역자 형태를 고민하셨다면 라베스토 책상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판은 엘피엠 공법으로 스크래치 및 변형에 강하고 다리가 생각보다 개수가 많아요. 총 네 개에다가 각 다리마다 지지대 형식으로 이 흔들림이 덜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클램프 모니터 선반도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는데 저는 요거를 <laughs> 이제 모니터 선반보다는 노트북을 올려놓으면 조금 눈높이도 맞고 FaceTime 할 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올려놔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확실히 이렇게 작업 공간이 넓어지니까 뭔가 조밀조밀하게 물건을 놓지 않아도 약간 넓어지는 그런 마음? 그런 것들이 들어서 이 라베스토 책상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요즘 저의 데스크 셋업을 보여드렸는데요. 다음에는 촬영 환경이나 사용 장비에 대해서도 조금 더 다뤄보도록 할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에서 나왔던 제품 중에 뭐 모니터라든지 책상이라든지 노트북이라든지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열심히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Talk to you later.